안녕하십니까. Yes행복TV 운영자 양기영입니다. 낮에는 갈매기, 밤에는 등대, 스물네 시간이 바쁘고 양기주고 기쁨주고 영원한 젊음과 건강을 드리는 양기영, 오늘 처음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아, 저에 대해서 한두 가지 소개를 간략하게 소개드리면, 저는 경북 구미에 거주하고 있으며, 어, 제가 하는 일은 자영업을 하고 어, 있습니다. 어, 강사 활동 겸해서 하고, 특히 건강에 관한 힐링 웃음, 또 어, 레크레이션, 펀 리더십, 그러니까 종합 리더십 강사이기도 합니다. 어, 특히 예스 행복 아카데미 연구실을 가지고 있고, 또 그 과정에서 예스 행복 티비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럼 유튜브의 길, 발자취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아, 저는 훌륭하신, 음, 또 존경하는 유튜브 사관학교 어, 교장이신 반태섭 음, 어, 교장님을 만나서 이 유튜브를 어, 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선 어, 지금까지 이, 저를, 아니 예스행복티비를 구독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어, 지원해 주시고 지도 편달 사랑해 주신 지금 이 시간까지 오백구 분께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하며 어, 은혜합니다. 유튜브를 한다는 것이 음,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아, 컴맹으로부터 시작해서 어, 주경야독, 어, 만학도로서의 가는 길은 그렇게 쉽지 않다라는 그런 과정 속에서 아주 훌륭하신 지인을 만나 오늘까지 오백구 분이라는 지원자를 만난 것만으로도 어, 정말 행복하기 그지없습니다. 오늘 최초로 저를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으로 소개해 드립니다마는 처음 접하는 라이브 방송이기 때문에 긴장도 되고 또 시간이 지금은 새벽입니다만 제일 피곤한 시간이겠죠. 그러나 스물네 시간이 바쁜 저는 등대 아닙니까? 밤을 밝히는 등대이기 때문에 오늘은 최초로 한번 라이브에 도전을 해봤습니다. 서툴고 어줍더라도 사랑과 관용을 베풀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환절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고통은 하나를 잘 지키시고 그동안 잘 보내오셨기 때문에 앞으로도 무탈하게 잘 지내시리라고 감히 생각을 하면서 끝으로 예스행복 티비는 흥미와 재미 그리고 의미 이 삼미의 채널로 즐겁고 신나는 그리고 건강, 건강 중에도 자신의 건강, 그러니까 나 자신의 경영을, 경영을 위해서 겸손과 진실과 성실을 토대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예스행복TV 운영자가 되겠으며 또한 최선의 노력으로 함께하는 그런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유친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지도와 편달 그리고 가르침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우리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 낮에는 열심히 일하는 갈매기, 밤에는 열심히 공부해서 세상을 밝히는 등대 또는 촛불처럼 나를 완전히 태워서 봉사하고 흔적 없는 그런 삶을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스행복TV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구독과 알람 그리고 풀 시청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하고 은혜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